안녕하세요. 케어포입니다. 시설급여 계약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표준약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계약서 작성에 대한 그 노인 장기요양보험 시행 규칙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론적으로. 먼저 제십육 조를 보시면요. 장기요양급여 계약이라고 있습니다. 예, 수급자와 장기요양기관은 예, 급여 개시 전에 뭐를 해야 돼요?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계약서를 어떻게 작성을 해요? 두 부를 작성해야 돼요. 계약서 두 부를 작성해서 한 부는 수급자에게 발급하고 한 부는 장기요양기관이 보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요. 출력을 해서 각자 서명을 하고 계약서를 기관이 하나 가지고 계약자에게 발급을 하시면 돼요. 정확하게는 수급자가 아니라 계약자, 보호자겠죠. 이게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냐면요. 이 네 가지 항목이 꼭 포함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노인 장기요양보험 시행규칙에서 말하는 계약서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계약 당사자. 예, 계약에 서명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계약 당사자끼리 서명이 있어야지 인정이 되는 거죠. 여기서 누구예요? 기관하고 계약자, 뭐 보호자가 될 수도 있고 수급자가 될 수도 있겠죠. 계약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기간. 계약서에는 당연히 계약기간이 있어야겠죠. 이 계약이 효력이 발생이 시작하는 기간하고 종료하는 기간이 있어야 됩니다. 계약기간이 종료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재계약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약서에는 어떻게 돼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냐면요. 장기요양급여의 종류, 내용 및 비용 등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장기요양급여의 종류란 건 뭐예요? 시설급여, 재가급여 대한 급여의 종류가 들어가야 되고요. 각 급여 종류별로 뭐가 들어가야 돼요? 어떤 서비스를 하고 비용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예. 시간당 비용이 얼마인지, 예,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비용에 관한 것은 비급여 대상 항목, 대상 및 항목별 비용, 예, 비급여 대상에 대한 식사 재료비, 그 다음에 간식비, 이러한 비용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번을 보시면 계약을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급여를 받으려는 수급자가 본인이, 본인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요. 그리고 계약서에 들어가려면 이런 뭐 급여 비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뭐예요? 장기요양 등급, 등급을 하셔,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뭐 유효기간도 하셔야 되고, 유효기간이 정확해야지 이 부분이 대상자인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급여의 종류 및 내용, 예, 표준장기 이용계획서 본인 부담금의 간격 여부 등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다 확인을 한 다음에 내용을 만든 계약서를 만든 다음에 어떻게 돼요? 수급자랑 계약을 체결할 때는 수급자 또는 그 가족에게 장기요양급여의 제공 계획 및 비용 등 설명한 후 동의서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자죠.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계약자에게 설명을 하시고 계약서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하시고 동의를 받으셔야지만 노인장기요양법 시행규칙에 말하는 계약서 기준이 됩니다. 네, 그럼 이 기준에 따라서 만든 표준 장기 이용 계획서가 있거든요. 표준 장기 이용 계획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뭐 시설급여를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리니까 표준 이용 약관이라고 되어 있죠. 공정거래에 의해서 만드는데 예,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서 뭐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계약기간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계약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데 어떻게 해요? 일 항의 기간은 당사자 간에 협의하여 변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약하시는 부분이 계약기간을 정하면 돼요. 내가 인정기간, 유효기간 이내로 할 건지, 뭐 삼 년으로 할 건지 오 년으로 할 건지는 어떻게 해요? 협의에 의하여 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어떻게 해요? 인정기간, 유효기간 내로 하죠. 왜냐면 뭐 기간이 끝났는데 등급을 못 받거나 인정서를 못 받으면 효력이 없으니까. 예, 근데 어떻게 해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또 뭐가 있냐면요. 계약 만료 전까지 별도의 회신이 없을 경우는 자동간 연, 일 년간 자동 연장되는 거예요. 된다. 이 얘기 무슨 말이에요? 특별히 계약서에 대해서 공지를 했어요. 재연장을 하자고. 근데 특별히 얘기가 없을 때는, 회신이 없을 경우는 어떻게 해요? 자동으로 일 년간 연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삼 번이 중요한, 오 번, 오 번이 중요한 건데요. 이게 뭘 말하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계약 내용 변경사항, 장기요양 인정등급, 장기요양 급여비용, 비급여 비용 등 발생 시 이를 즉시 반영한다 그랬죠. 이를 즉시 반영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계약서를 재계약하지 않고 즉시 어떻게 해요? 본인 부담금에 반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장기요양 등급, 인정 등급이 변경이 됐어요. 이 등급에서 일 등급이 변경됐어요. 근데 이걸 계약서를 써야지만 본인 부담금을 한도액을 그렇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등급이 변경되면은 즉시 본인 부담금에 반영하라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장기요양 급여 비용이 뭐예요? 어, 연마다 공단의 급여비용 수가가 변경되죠. 수가가 변경돼도 어떻게 해요? 수가가 변경돼도 계약을 안 했다고 해서 어떻게 해요? 그 수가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수가가 변경되면은 즉시 본인 부담금에 반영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비급여 비용도 어떻게 돼요? 예, 다 반영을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빠진 게 뭐가 하나 있습니까? 간경이죠. 예, 본인이 간경이 뭐 이십 퍼센트에서 뭐 십오, 십 퍼센트, 뭐 칠 퍼센트로 변경되면 어떻게 돼요? 그를 간경 확인서를 확인하고 즉시 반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인정서를 확인하고 뭐 간경서를 확인하고 그런 걸 확인하고 그 내용을 즉시 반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본인 부담금 납부 방법은 뭐 기간이 정하시면 되고요. 여기 어떻게 돼요? 비용, 비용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겠죠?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본인 부담금에 대한 비용이 들어가야 되죠? 아까 말한 그 고시에 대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다 설명이 나와 있고요. 뭐 나머지는 계약자 의무라든가 이런 부분은 뭐 정의를 하시면 되고요. 이 표준약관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거지 꼭 표준약관을 백 퍼센트 어, 똑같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되었고요. 내용이 좀 빠진 게 있어요. 그래서 케어포는 이거 플러스 뭐가 있어요? 시설 같은 거는 뭐가 있어요? 외박 비용이 들어가죠. 외박 비용에 대한 내용이 케어포에는 이 계약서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확인받아야 될 사항들, 이러한 것들을 포함해서 예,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이제 계약서에 대한 기준이고요. 이거를 이제 제가 정리한 거를 케어포에 이제 보시면요. 어떻게 돼요? 수급자 장기요양 기간은 급여 개시 전에 계약서를 체결해야 된다 그랬죠. 예, 계약서를 체결하셔야 됩니다. 그럼 뭐예요? 계약서를 체결하기 전에 뭐예요? 확인을 하셔야 되죠. 예, 인정서를 보셔야 되고 뭐 등급이 나와 있죠. 그 등급에 맞게끔 계약서에 내용이 비용이라든가 그런 항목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간경. 간경에 대해서는 어때요? 확인에 따라서 간격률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필요 서류를 확인하고 또 보호자 정보. 이 계약자가 대부분 보호자일 거 아니에요. 이 계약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에 대한 정보, 이러한 정보를 확인하시고 관계, 수급자의 관계 이런 정보를 확인하시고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면 돼요. 물론 계약서 내용에는 표준약관은 이 확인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비용 등 항목들이 들어가고 기간에 대한 비급여 종목에서 이런 종목 항목들이 들어가죠. 내용이. 예, 이런 내용을 포함해서 두 부를 작성해서 어떻게 해요? 출력을 해서 서명을 가져서 오프라인으로요. 종이로 출력을 해서 각각 보관을 하게 됩니다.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뭐 계약서에는 뭐 본인 부담금 납부, 준수사항, 뭐 이용 해지 정보가 들어가는 거고요. 기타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계약서 주면서 확인사항이 좀 필요한 것도 있죠. 뭐 외출 외박에 대해서, 외박 비용에 대해서 뭐 우리가 확인을 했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노인 인권 지침 자료를 제공을 받았는지, 이런 거를 이제 기관에서 추가로, 추가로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케어포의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계약서를 어떻게 해요? 작성하실 때는 어떻게 돼요? 그 정보가 들어오죠. 개인의 정보라든가 보호자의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개인 정보를 동의를 받으셔야 됩니다. 개인 정보를 동의받을 때 수집 항목을 받으셔야 돼요. 이 항목이라는 건 뭐예요? 내용이 아니에요. 항목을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개인정보를 동의를 받을 때 이름을 받겠다, 주소를 받겠다, 연락처를 받겠다는 이런 항목이 돼야 돼요. 그래서 개인정보 동의를 어떻게 해요? 계약할 때 한 번만 받으면 돼요. 왜냐면 이용기간이 해지 시까지니까. 개인정보를 계약 시 때마다 받을 필요는 없어요.
추가로 받을 때는 어떻게 돼요? 항목이 변경되면 재동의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내용이 아닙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항목에 연락처가 있는데 전화번호가 바뀌었다 해서 개인정보를 동의를 받는 게 아니에요. 연락처라는 항목은 똑같고 내용은 똑같아요. 근데 내가 새로운 거를 추가로 받겠다, 뭐 주민번호를 받겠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개인정보 동의서를 다시 하셔야 돼요. 근데 기간은 대부분 그게 없으니까 계약서 할 때 개인정보 동의를 한 번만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재작성할 때는 언제예요? 재계약할 때는 계약기간이 종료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어떻게 해요? 계약기간이 종료되면 다시 재계약을 하셔야 돼요. 계약기간은 어떻게 해요? 기간이 알아서 정하시면 됩니다. 예, 계약기간은 알아서 계약기간이 종료됐을 때 재계약을 한다 하시고, 중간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그 표준약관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이 있어요. 등급이 변경됐어요. 예, 등급이 변경되죠. 등급이 변경되면 어떻게 돼요? 재계약 필요 없이 즉시 이용료에 반영을 하셔야 돼요. 예, 본인 부담금이 감경이 됐어요. 감경 확인서를 가져왔어요. 그거 어떻게 돼요? 감경이 확인된 날, 감경이 된 날부터 적용을 해서 어떻게 해요? 즉시 이용료에 반영을 하셔야 돼요. 매년 수가가 변경되죠. 수가가 변경됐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안내를 해야 돼요. 꼭 안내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공지를 하거나 개별로 수가 안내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비급여 항목이 변경이 됐어요. 비급여 항목도 변경이 되면은 저는 이렇게 안내를 하셔도 되는데 저는 변경 계약서를 권장합니다. 왜? 나중에 문제가 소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나라에 사는 거니까 문제가 소지, 생길 소지가 없지만 이거는 뭐예요? 우리 계약한 적이 없다. 수가 뭐 식대비를 올려서 받으라고 한 것이 없다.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비급여 항목은 변경 계약서를 권장하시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이거는 재계약 없이 안내로, 안내로 가름한다. 요거 중요합니다. 항상 물어보세요. 뭐 등급이 변경되면 재계약을 해야 되는지, 수가가 변경되면 해야 되는지 다 필요 없고요. 예, 안내하시고 케어포에서는 수가가 변경돼서 어떻게 해요? 변경 안내서로 가름을 하시면 됩니다. 예, 관련돼서 뭐 이천이십일 년도 시설평가 큐 앤 에이도 보면요. 여기에 보면 뭐 이용료 등 비용에 대한 변경이 발생했는데 이때마다 운영 규정을 개정해야 하나요? 라고 했는데 질문하고 다르지만 여기 답은 뭐라고 써있냐면요. 삼 번 입소 계약에 관한 사항 중 월 이용료 기타 비용 부담액이 달라짐에 따라 보호자 등에 적극 안내했는지에 대해 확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단 수가 인상에 따른 변동사항은 전체 공지도 인정, 비급여 변동에 대한 내용은 개별 안내로 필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안내로 해도 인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쉽게 하시면 되고요.
뭐 아까 말씀한 거 제가 여기처럼 시행규칙에 있는 거 요 항목이 포함되어야 되는 거 말씀드렸고요. 계약 기간은 당사자 간에 협의하는 거고요. 계약 내용이 변경될 때는 즉시 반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안내를 하시면 됩니다. 예. 적극 안내를 하셨는지 됩니다. 개인정보는 어떻게 돼요? 최초 수집 이후에 당초 수집 목적의 범위를 벗어나는 제공의 항목이 필요한 거고, 그죠? 항목이 변경된 경우만 개인정보 동의를 받으시면 됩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케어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케어포 보면 어떻게 돼요? 수급자 관리 표준약관이라고 있죠? 표준약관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표준약관을 출력을 하시면은 예, 이 항목이 나오는 거고요. 항목에 나오고요. 계약기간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보시면은 오 번에 똑같이 즉시 이용료에 반영한다고 되어 있고 칠 항을 저희가 케어포에서 추가시켰어요. 제일 항에 따른 계약기간에도 불구하고 다음 어느 각호의 하나가 변경된 경우에는 사실 확인 후 재계약 없이 즉시 이용료에 반영한다 그랬죠. 인정 등급이 변경됐다 확인을 하면 그냥 이용료에 반영하시면 돼요. 재계약 없이. 강경에 의한 본인 부담금 변경 시 이용료에 반영하시면 되고요. 장기요양 급여비용 산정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매년 수가가 변경된 거는 급여비용이 변경되는 이용자나 보호자에게 변경 내용 우편 또는 전자적 방법으로 통보한 경우에는 계약 내용이 변경된 것으로 본다. 전자적 방법이란 건 뭐예요? 케어포에 있죠. 수가 변경 안내서. 이게 보시면은 예, 부가 서비스에 보시면은 예, 수가 안내 변경 있죠. 매년 수가가 변경될 때마다 이 안내서를 예, 그대로 전체를 선택해서 쭉 다 보내주면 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약서에 대해서 뭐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건 뭐예요? 가장 질문이 많이 온 건 뭐예요? 예, 변경 안내를 하시면 되지 재계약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재계약은 어떻게 해요? 계약 기간이 종료된 것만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